혈압약 드시는 분 이거 먹으면 위험! 많은 분들이 모르고 드시는 이 음식들, 혈압약과 함께 먹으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자몽과 자몽주스입니다. 자몽의 푸라노쿠마린 성분이 혈압약 분해를 막아 약 농도가 확 높아져 저혈압이나 어지러움이 생길 수 있으니 혈압약 드시는 분은 자몽을 피하는 게 안전합니다. 두 번째, 바나나와 녹즙입니다. 고칼륨 식품인 바나나와 녹즙을 매일 많이 드시면 일부 혈압약과 상호작용해 칼륨이 쑥쑥 쌓여 부정맥이나 근육 약화가 생길 수 있으니 담당 의사와 꼭 상의하시는 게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감초가 들어간 차나 한약입니다. 감초의 글리시리진 성분이 혈압을 확 올리고 혈압약 효과를 쓱 상쇄시켜 오히려 혈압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으니 감초든 차나 간식은 되도록 피하는 게 좋습니다. 하트에 두 번 톡톡 누르고 영상의 마지막 추가 팁 꼭 확인하세요. 네 번째, 술입니다. 알코올이 혈압약 효과를 예상치 못하게 받고 저혈압과 어지러움을 일으키고 간에 부담을 줘 약물 대사를 방해하니 혈압약 드시는 동안에는 가능하면 술을 끊는 게 안전합니다. 참고로 혈압약은 매일 같은 시간에 드시는 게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고 복용하실 때는 맑은 물과 함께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. 혈압약, 오늘부터 음식과 함께 조심해서 드세요.